안녕하세요, 테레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소드오브콘발라리아 에스에스알 전설 캐릭터 등급표 영상입니다. 어, 지난번에 에스알 캐릭터 영, 영웅 등급표 정리를 했는데 굉장히 호응이 좋아서 이제 굉장히 큰 시간을 들여서 에스에스알 캐릭터도 정리했어요. 어, 소드오브콘발라리아 오픈 후 나름 열심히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네, 음악을, 네, 이쪽 아레나 음악을 배경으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네, 언제나처럼 댓글로 이 블로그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필요할 때마다 들어오시고요. 네, 에스에스알 전설 캐릭터 등급표 시작합니다. 우선 한국 서버 기준이고요. 지금 해외 서버는 미래시로 일 년 이상 컨텐츠가 앞서 나가기 때문에 한국 서버랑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 년 이상 운영됐고요. 한국 서버의 경우 오픈 초반이라 등급표가 다소 두루뭉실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제가 각종 사이트들을 다 찾아가지고 좀 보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한국 서버 티어표, 네, 요 글을 바탕으로 정리할 거고요. 물론 티어표가 정답은 아니고, 어, 일본 서버 같은 경우 자비에레가 조금 위로 올라가 있고 그런 것처럼 위아래로 한 등급씩은 이렇게 조정이 될 수도 있어요. 개인 체감과 아니면은 파티원 간의 조합, 밸런스, 진영 요거에 따라 얼마든지 뭐 아래급 티어도 쓸만하니까 네, 조합을 잘 봐주시고요. 네, 여러 티어표가 있지만 가장 깔끔한 티어표고 이 티어표를 기준으로 캐릭터 정리를 할 겁니다. 일본 서버 티어표, 예, 일본 서버 티어표는 조금 위아래 등급이 좀 다른데, 어, 요런 느낌이고요. 어, 한국 서버가 성능이랑 효율성 중심이라면은 일본 서버는 유니크함 그리고 util성이 좋은 캐릭터를 상위로 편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서버 티어표, 네, 너무 작긴 한데 이거를 클릭해서 확대해 보시면은 대략 보입니다. 최신 기준 글로벌 티어표고요. 한국 서버에 없는 캐릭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반적인 미래시를 볼 수 있고요. 한국 서버에서 S급이라는 베이라, 글로리아, 이난나, 콜은 여전히 일 년 후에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캐릭터가 한국, 일본, 글로벌 고르게 상위 평가를 받는 캐릭터 위주로 집중 투자하는 게 필요하겠네요. 일단 한국 서버 S급인 글로리아, 이난나, 베이라, 콜 여전히 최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캐들이 많이 나오더라도 네, 이 캐릭터들은 티어가 변하지 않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캐릭터별로 정리하겠습니다. S급부터 쭉 말씀드릴 건데, 베이라, 어, 리세마라 대상이죠. 일 티어고요.
강력한 단일 딜과 범위 딜로 높은 마법 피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거리 피해 감소와 셀프 힐을 갖춘 util성도 있고, 마법 딜러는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에서 적어도 한 명 이상은 반드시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 중, 후반 팀의 핵심입니다. 베이라가 있으면은 어, 원거리 캐릭터 편성에 대한 고민은 덜 수 있어요. 그래서 초중 후반부터 효자 캐릭터 어, 리세마라로 뽑고 시작하시고요. 추천 스킬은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추천 스킬은 참고만 봐주시고요. 각자 취향에 따라 다른 트리로 육성이 가능합니다. 네, 이난나. 이난나는 단일 힐과 범위 힐, 디버프 해제 등 준수한 힐러고, 가장 중요한 게 유니크한 재행동, 그리고 공격을 막기 위한 개인 경비원 소환, 요게 굉장히 어, 게임에서 가치가 높기 때문에 평가를 잘 받고 있습니다. 높은 마법 저항력과 단일 대상 피해를 줄이는 버프까지 있어서 약간 팔방미인처럼 활용이 가능하죠. 이 친구는 픽업이 아니라서 음, 과금을 해서 캐릭터 선택권을 가져가시거나 아니면 운이 정말 좋아서 픽도를 하거나 초보자 픽업에서 얻으셔야 돼요. 네, 그만큼 좋은 캐릭터니까 얻으시면은 끝까지 잘 사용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킬 트리는 이렇게 추천된 루트로 짜주세요. 빨간색은 필수, 초록색은 네, 취향이 되겠고, 주황색은 후반용, 파란색은 추가 획득 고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밑에 부분도 동일하기 때문에 요 느낌으로 봐주시면 돼요. 어, 어디까지나 취향이니까 네, 한번 참고만 해주시고요. 글로리아, 네, 픽업 중이고 높은 범위 공격 딜러입니다. 범위 공격이 정말 세요. 정면, 정면 데미지 감소 및 데미지 면역을 보유한 약간의 탱, 탱킹하기도 해서 서브 탱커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공격, 방어, 이동 속도 증가라는 강력한 버프를 부여합니다. 깃발을 올리면서 아군이 초창기부터 이동 속도가 플러스 일이 된다는 게 전략적으로 가치가 굉장히 높, 높습니다. 그리고 기사동맹 진영 버프를 보유합니다. 이 게임에서 삼십오 레벨부터 이 친구들이 하나씩 진영 버프를 보유하는데, 진영 버프를 보유한 캐릭터들은 아무래도 없는 캐릭터에 비해 가치가 조금 더 높습니다. 반드시 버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엄청나게 네, 좋은 캐릭터는 없어도 쓸만한데 대부분의 캐릭터는 있으면은 스탯이 뻥튀기 되니까 진영 버프가 있는 캐릭터 위주로 조합을 잘 짜셔야 되고요. 자, 스킬 트리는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콜. 적 처치 시에 재행동을 합니다. 네, 굉장히 체감도 좋고, 어, 한 턴에 쫄 같은 경우 두 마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굉장히 날아다니는 친구예요. 높은 공격력과 크리티컬 보유하고 회피, 그리고 셀프 힐, 은신으로 자체 생존력도 우수합니다. 찰나의 바람 진영 버프를 보유하고 있어요. 굉장히 캐릭터 자체도 좋은데 버프 스킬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나오시면 안 키울 이유가 없어요. 네, 스킬 참조해 주시고, 이제 A급입니다. A급은 S급에 비해서 한 단계 아래긴 한데 여전히 현역으로 잘 사용되는 친구들입니다. 매그너스, 탱커지만 준수한 딜이 나오는 딜탱 포지션이고요. 삼 종 강력한 debuffer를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딜량 up 법, 예, debuffer기도 하고 딜량 up buffer기도 합니다. 그리고 철벽의 산 진영 버프 보유합니다. 네, 진영 버프가 있으면 무조건 좋아요. 그리고 디탈리오와 최상의 구원, 궁합인데, 디탈리오도 마찬가지로 진영 버프를 보유했는데 그 진영 버프가 적이 디버프 세 개가 보유 시에 데미지 증가해요. 그래서 디탈리오 이 진영이 발동하기 어려운 조건이지만 매그너스와 함께라면은 진영 버프를 언제든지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궁합이 둘 다 좋습니다. 탱도 되고 딜도 되고 준수한 캐릭터예요. 매그너스. 네, 스킬은 참조하시고요. 알렉세이, 어, 불사를 바탕으로 반격딜하는 딜탱입니다. 다만 불사가 오 턴 쿨이라는 한계가 존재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한 턴이라도 불사가 발동해서 한쪽 지역을 틀어 막으면은 전략적으로 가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음, 딜도 되고, 어, 생명력 흡수가 있습니다. 네, 에이치피 흡혈 같은 게 있고 공각 디버프로 자체 생존력도 우수하니까 좋은 딜탱이고 불사라는 특이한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네, 스킬 참고해 주시고요. 노노일, 네, 노노일은 유니크한 범위 공격 면역 캐릭터입니다. 범위 공격이 오면은 면역이 돼요. 그리고 받는 피해 증가 삼 레벨 디버프 보유합니다. 보통은 이 레벨 디버프들은 캐릭터들이 많이 있는데 삼 레벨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조금 특수해요. 그래서 적한테 삼 레벨 디버프 보유하면은 받는 피해가 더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삼 연타 범위 공격, 디버프 면역, 가면 등의 util성을 가지고 있고 스테이지보다는 장비 던전이나 보스전에서 특정 기믹 돌파용으로 사용됩니다. 아무래도 util성이 굉장히 뛰어나다 보니까 기본적인 어떤 깡딜이라든지 그런 측면에서 조금 떨어져서 스테이지를 편하게 밀 때는 다른 좋은 캐릭터를 쓰시고 이 친구는 일부 기믹 회피용 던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침략의 불 진영 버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파칼, 네, 배포 캐릭터고요. 초반에는 딜량이 낮아서 어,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써보면은 어, 딜이 왜 이거밖에 안 들어 하면서 많이 좀 부족하다 느껴지는데 후반용 캐릭터입니다.
타겟한테 랜덤 디버프를 부여하고 또 이동속도 감소도 부여하고 다단히트 딜러로서 다단히트 기믹 돌파용으로도 좋고 제자리에서 적을 경계 시 발동할 수 있는 사냥, 사냥꾼의 직감이랑 장비 궁합이 좋습니다. 이게 비교적 신규 장비인데 이게 안 나올 때는 경계 캐릭터들이 쓸모가 없었어요. 근데 이 장비가 등장을 하면서 보스가 움직이지 않아도 경계가 매턴 발동되니까 어, 사냥꾼의 직감이랑 궁합이 좋아서 파칼이 약간 떡상을 했습니다. 음, 다만 초반에 키우기에는 배포지만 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네, 스킬은 참조해 주시고, 네, 디탈리오, 네, 위에 매그너스와 함께 굉장한 좋은 궁합을 갖고 있는데 넓은, 넓은 공격 범위의 준수한 물 마딜러입니다. 체력 회복, 그리고 근접 피해 감소, 디버프 저항이 가능한 서브 탱커 포지션도 가능하고요. 일리아 진영 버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리아 버프가 어, 일리아 소속의 캐릭터들이 좋은 캐릭터들이 많은데 굉장히 에, 자체 캐릭터 능력치도 좋은데 좋은 버프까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버프가 발동시키기가 어려운데 매그너스랑 조, 조합을 하면은 네, 항시적으로 발동시킬 수 있어가지고 둘이 조합이 좋습니다. 네, 스킬은 참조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눈갈. 네, 캐릭터도 예쁘고 성능도 좋습니다. 시즈 모드로 해서 약간 모드로 좀 바꿔야 되는데 저격수 자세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시즈 모드로 바꾸면은 사거리가 증가하고 또 이 캐릭터 자체적인 특성으로 사거리가 길수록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음, 궁수 캐릭터들과 다르게 사거리도 길고 데미지도 높아요. 그냥 뭐 유틸성보다는 순수한 깡딜로서 어, 추천을 받는 캐릭터인데 음, 나오면 무조건 키우시면 됩니다. 기동력이 떨어진다는 단점은 있고요. 네, 아무래도 위에서 배포로 나오는 파칼보다는 초중 후반 두루 쓸 수 있는 눈갈이 있다면은 궁수 캐릭터는 눈갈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다음은 B급인데 다섯, 여섯 명이 편성되는 파티에서 B급 이하는 약간 A급 이상의 하위 호환 느낌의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어, 과투자, 고투자를 할 거면은 조합이랑 진영이랑 이런 것들을 잘 편성을 해서 키우셔야 돼요. 어, 저도 많이 써봤는데 약간 하위 호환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마이타, 배포를 통해서 굉장히 별을 많이 돌파할 수 있긴 한데 어, 호의를 바탕으로 한 정석 탱커입니다. 넉백, 힐, 버프 보유로 초반에 유틸성을 확보할 수 있고요. 콘발라리아 검 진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후반에 탱커 필요도가 낮아서 파티에 조금씩 제외되는 느낌입니다. 다만 초중반에는 마이타가 캐리하는 장면이 많이 나와요.
네, 스킬을 한번 봐주시고요. 라비에, 네, 이벤트 배포 캐릭터인데 평타 넉, 넉백 기믹으로 초중반 활약합니다. 네, 준수한 단일 딜과 범위 딜을 가지고 있어서 초중반 쪽에는 약간 무쌍으로 활약을 하고요. 콘발라리아의 검, 진영 버프를 보유합니다. 다만 후반부로 갈수록 뒷심이 조금 떨어지는 캐릭터입니다. 네, 스킬 보시고요. 가르시아. 가르시아는 턴이 경고할수록 뭐 치명타 확률 누적 증가 뭐 이런 식으로 버프가 누적해서 강화되는, 어, 후반형 캐릭터입니다. 셀프 힐 및 디버프 해제로 자체 생존력도 보유하고 있고 초반부터 배우는 반각 디버프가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좋은 캐릭터긴 한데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콜이랑 위치가 조금 겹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콜이 있다면은 가르, 가르시아는 약간 후순위 캐릭터가 될 것 같아요. 일단 요렇게 스킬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사만사. 사만사는 힐량이 굉장히 높은, 어, 어떻게 보면 정통 힐러인데 범위 내 아군이 공격을 받으면 자동으로 치유를 해주고 또 준수한 버프, 디버프 해제, 범위 피해 감소해서 버프도 좋아요. 그리고 교황령 진영 버프를 소유합니다. 네, 교황령 쪽에 좋은 캐릭터들이 많은데, 어, 전반적으로 스킬이 짜임새 있고 좋은 힐러 캐릭터입니다. 다만, 어, 이난나에 비해서 조금 안 좋은 평가가, 음, util성이 떨어져요. 순수 힐러로서는 괜찮긴 한데 돌발 변수라든지 특정 기믹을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평가가 조금은 아래쪽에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스킬 트리 이렇게 참조해 주시고요. 릴리윌. 네, 릴리윌은 높은 평타 개수를 가지고 있고 사정거리 사, 그리고 회피 생존력도 보유합니다. 초중반에는 활약을 하지만 후반부 갈수록 딜량이 부족하다는 체감이 있다고 합니다. 네, 릴리월이고요. 릴리윌이고요. 자, 모모. 네, 모모는 감염 캐릭터예요. 체력 비례 데미지를 주는 감염 지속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경계, 물리 데미지 오십 퍼센트 보유라는 좀 유니크하고 독특한 캐릭터입니다. 체력 비례 데미지 저항이 있는 보스의 경우 위력이 반감되지만 체력 비례 데미지 저항이 없는 일반 몹들을 상대로 굉장히 양학을 할 수 있는 좋은 캐릭터입니다. 다만 이 캐릭터가, 어, 약간 비주류인지 추천 스킬 트리는 못 찾았어요. 저도 뽑긴 했는데, 어, 조금 스킬 트리가 어려운 느낌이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와요. 그래서 저는 후반부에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
D급. D급은 거의 육성을 추천드리지 않는 종류의 캐릭터들입니다. 약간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쓰레기 취급을 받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초보자 뽑기에서 나왔다면은, 어, 눈물을 머금고 잠깐 창고에 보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르갈, 네, 가장 안 좋은 평가를 받는 캐릭터 중에 하나고요. 실드 및 호위가 있으나 자체 회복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빈사시 회피 및 체력 회복, 이 굉장히 좋은 패시브를 보유하고 있으나 이게 쿨이 칠 턴이에요. 그래서 뭐 거의 뭐 게임에서 한 번 보기 힘들다, 한 번 정도 볼 수 있다, 이런 느낌이고, 준수한 디버프 스킬을 보유했습니다. 네, 다만, 어, 탱커 자체가 음, 자체 생존력도 부족하고 유틸성도 부족하고 그냥 디버프로서는 준수하지만 그냥 여러가지로 체감이 안 좋다라는 평입니다. 찰나의 바람 진영 버프를 보유하고 있고요. 타이던, 마찬가지로 탱커 캐릭이고 매턴 경계를 발동시킵니다. 광역 실드 보유 및 실드 비례 데미지가 가지고 있어요. 공각 디버프가 있긴 하나 네, 그다지 뭐 util성이 뛰어나지는 않고 뭐 탱킹력도 막 엄청 뛰어나지도 않고 뭐 다재다능하지도 않은 편이라서 약간 좀 거의 언급되지 않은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타이던. 자비에르, 네, 적이 근거리에 있으면은 공격력이 강화되고 에이치피 흡혈 및 준수한 광역 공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리아 진영 버프를 보유하고 있고요. 유-, 순수 딜러로서 딜량은 괜찮긴 한데 util성은 조금 부족한 편이어서 후반부 갈수록 좀 잘 안 쓰이게 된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레오니드, 굉장히 돌격 데미지 증가, 네, 그 원거리에서 멀리서 뛰어 들어가서 돌격 돌진 데미지를 입혀서 강력한 한방딜을 하는 그런 친구긴 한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딜량 자체는 좋으나 util성이 조금 떨어져서 이 파티에 한, 한 다섯 여섯 명이 편성되는데 그때 좋은 캐릭터로 다재다능한 범용성 좋은 캐릭터로 꽉꽉 넣어야 되는데 그 한 자리에 들어가기에는 약간 애매한 캐릭터들이다. 레오니드랑 자비에르 마찬가지로. 그래서 조금 애매하다라는 평이고요. 고유의 숲 진영 버프를 보유하고 util성이 부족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치, 네, 굉장히 안 좋은 평가를 받는 캐릭터인데 점프 스킬을 보유하고 고지대 이동에 제약이 없습니다. 고지대에서 공격 시 방어력을 관통해요. 고지대는 그 지형 차이 아시죠? 높은 곳에서 아래를 때릴 때는 공격력 증가 버프를 받고 있긴 한데, 다만 이 캐릭터가 근접 캐릭터예요. 네, 근접 캐릭터인데 근접 캐릭터가 고지대 버프를 넣어서 잘 바-, 발동하지 못하는 조건이 됐, 됐습니다. 약간 설계 미스고, 고지대에서 아래를 때리면은 뭐 마법사라든가 아니면 궁수 요런 캐릭터여야 되는데 전사 캐릭터라서 고지대에서 이쪽에 있는 애를 때리려면 결국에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물론 스킬이 범위형이 있긴 한데 스킬은 에너지가 들어가지고 항상 발동시킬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평타를 때려야 되는데 평타 때리려면 고지대에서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설계가 이상하게 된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미구엘, 어, 캐릭터 그리고 지형, 아이템을 뛰어넘어서 캐릭 게임 내 최고 이동력을 보유합니다. 예를 들어 캐릭터가 있고 여기 아이템이 있고 하면은 이렇게 캐릭터 뛰어넘고 아이템도 뛰어넘어가요. 근데 뛰어넘을 때마다 이동력 소모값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한 턴에 많은 버-, 뭐, 범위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넉백도 있고 적 이동 감소 부여도 있습니다. 일 인 타겟한테 버프 그리고 반격 디버프 등 피브이피 위주로 딱 스킬 구성이 짜임새가 피브이피 위주의 캐릭터처럼 보입니다. 다만 소드오브콘발라리아 게임에서 피브이피 비중이 굉장히 작죠. 그래서 스테이지 같은 데서는 유용하지 않아서 좀 많이 묻힌 캐릭터입니다. 다음으로 구주만. 네, 구주만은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분들의 의견이 있긴 한데 부상, 빈사 면역, 그리고 높은 마법 방어력, 일 회 부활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광전사 느낌이에요. 체력이 낮을 때 공격력이 증가하는 버서커형 딜탱이고요. 디버프를 사 종이나 보유해서 좋은 활약에 디버프 역할을 할, 어, 디버프 역할로 쓸 수 있습니다. 체력 희생 버프 혹은 딜로 스킬 체력 관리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뭐 한 번 때릴 때 체력의 이십 퍼센트를 소모하고 강력한 딜을 한다. 뭐 버프를 할 때 체력의 이십 퍼센트를 소모하고 셀프 버프를 한다. 이런 식으로 체력을 깎으면서 강해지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뭐 잘 죽는다는 얘기도 있고 아무래도 좀 컨트롤하기가 어려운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네, 구주만이고요. 자, 이상으로 한국 서버 기준에서 전설 에스에스알 등급표 정리를 마쳤습니다. 저도 필요해서 공부할 겸 만들었는데 작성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그래도 필요하신 분들한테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